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 표결 소식은 한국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평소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꿀 만큼 남다른 태도를 보였는데, 중국의 관영 매체 신화통신과 환구시보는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곧 국회에서 표결될 예정이며 한국 경찰이 윤 대통령을 내란죄 혐의로 고발한 사건도 조사에 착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실 중국 관영 매체들은 평소 윤석열 정부의 외교 정책을 신랄하게 비판하기로 유명합니다. 한미동맹 강화, 대만 문제 등 중국 입장에서 한국이 삐딱선을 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탄핵 소식에 대해서는 특별한 입장을 내지 않으며 최대한 조용히 넘어가는 태도를 취한 겁니다. 한국의 불안정을 이용해 정치적 우위를 얼마든지 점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논평이나 비판 없이 이 사태가 하루빨리 지나가길 숨죽여 관망하고 있는데, 이는 탄핵이라는 민주적 절차의 상징성이 중국 내부의 불만 세력을 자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이 한국에서 민주적 절차를 통해 이루어졌을 때 중국 국방부의 한 고위 인사는 비공식 회의에서 한국의 탄핵 절차는 중국 공산당 체제의 정당성을 위협할 수 있는 잠재적 요소라고 언급한 것으로 알려진 바 있습니다. 당시 그는 한국의 사례가 중국 청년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는 공산당 체제의 안정성을 근본적으로 흔들 잠재적 위험 요소다. 라며 중국의 젊은 세대가 한국을 따라 사회적 불만이 개혁 요구로 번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때문에 최근 한국의 탄핵 관련 소식은 과거보다 훨씬 심각한 위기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씨엔엔을 비롯한 미국 주요 매체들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중국의 위기를 심도 있게 보도했는데, 과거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중국은 상대적으로 강한 경제적 기반을 유지하고 있었다. 그러나 현재 중국 경제는 코로나십구 이후의 부동산 침체, 청년 실업률 증가 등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다. 청년 실업률은 어느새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었으며 이후 정부는 실업률 발표를 잠정 중단하기에 이르렀다. 중산층과 청년층의 소비 심리가 급격히 위축되며 공산당 체제에 대한 신뢰가 급감하고 있는 것이다. 오죽하면 중국의 젊은 세대는 극심한 경쟁과 성공 압박을 거부해 드러눕는 탕핑족을 선택하고 있다. 공산당은 국가주도 경제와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모든 국민이 노력하고 성과를 내야 한다는 기본 가정을 가지고 있는 만큼 사회적 기대와 개인의 성과에 무관심한 탕핑족은 공산주의 자체를 부정하는 집단인 셈이다. 그런 탕핑족에게 한국이 과거처럼 탄핵 절차를 통해 국민이 정치 체제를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가 닿는다면 체제에 순응하지 않아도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영감이 들불처럼 번질 수 있는 것이다. 국가 경제가 휘청이고 탕핑족이 만연한 중국 사회에서 한국의 탄핵 소식은 체제 붕괴만큼 위협적이라는 뜻이다. 라며 중국은 한국의 탄핵 소식이 번지는 걸 막기 위해 사력을 다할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한국의 탄핵 소식을 짧게 전하면서도 에스엔에스 내에선 철저하고 빠르게 통제를 강화했는데, 현재 글로벌 이슈로 떠오른 한국의 탄핵 결의안 소식을 완전히 숨기는 건 불가능했고, 자칫 무리한 언론 통제가 오히려 역풍으로 번질 수 있는 만큼 최소한의 기사는 작성하되 개인의 사견이 추가되는 에스엔에스를 극도로 경계하며 차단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에스엔에스 플랫폼 웨이보와 위챗에서 탄핵과 관련된 키워드가 검열되고 있으며, 한국 정치 상황을 다룬 게시물은 삭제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중국 매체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식에 대해 신중한 논조를 유지하며 이를 민주주의의 성공 사례가 아닌 한국 정치의 혼란으로 재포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중앙티비와 환구시보 등은 한국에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또다시 표결에 붙여졌다며 한국에서 흔한 절차의 반복일 뿐이라고 대수롭지 않다는 듯 설명했습니다. 이는 자국의 정치 체제가 민주주의보다 우월함을 부각하려는 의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중국 청년들은 정부의 뜻대로 움직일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사실 탕핑족에 이미 항복을 선언한 중국 정부가 청년들을 통제하겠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었는데 실제로 중국 청년들 사이에선 이미 한국 소식이 빠르게 번지며 정부를 당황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웨이보와 위챗 등 중국 에스엔에스상에선 교묘히 검열을 피한 한국 찬양 댓글이 쏟아졌기 때문인데 어디는 사람이 흐름을 만들어가고 어디는 흐름에 몸을 맡겨야만 한다니 갑갑하다. 남쪽 바람이 북쪽 산맥을 넘어올 수 있다면 풍경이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겠지. 봄이 오면 강물이 녹는다고 하더라. 그게 언제쯤일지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멀리서 들려오는 소식이 참 생경하다. 마치 다른 세상의 이야기 같다. 큰 나무 아래에서도 바람은 분다던데 그 바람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 이웃집 정원의 꽃은 참 아름답게 피었다더라. 우리 정원에도 언젠가 비가 내려야 할 텐데. 지도는 단지 과거의 길을 보여줄 뿐이다. 새로운 길을 찾으려면 결국 발자국이 필요하다. 강물은 천천히 흘러가도 결국에는 바다를 만나는 법이다. 옆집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를 보면 저들은 참 잘 사는 것 같다. 라며 최대한 한국을 지칭하지 않으면서도 부러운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만 한국을 특정 짓지 않은 만큼 중국 정부에서도 함부로 손을 쓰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문제는 중국 내 일부 지역에서 탕핑족들이 비공식적으로 모임을 가지며 사회적 문제에 대해 논의하는 정황이 포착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탕핑족은 중국 정부의 손을 떠났다는 평가가 팽배할 만큼 컨트롤이 안 되고 있는데 이러한 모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면 단순한 불만 표출의 장을 넘어 체제 변화에 대한 구체적 아이디어가 단기간 내에 현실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중국 내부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갈수록 커져가고 있습니다. 중국 국방부 산하 전략연구소 소장은 한국의 탄핵 절차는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다. 이는 국민들이 체제를 변화시킬 수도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특히 중국의 젊은 세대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만약 청년층이 이를 모방하거나 행동에 나선다면 탕핑족 현상을 벗어나 체제 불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다. 한국에서 일어났던 계엄령을 중국 본토에서 지켜볼 수도 있다는 뜻이다. 자포자기한 청년들은 무력을 두려워하지 않는 만큼 만약 시위가 일어난다면 그들을 진정시키기가 쉽지 않을 전망이다 라며 우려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주목할 점은 한국의 탄핵 국면이 중국 내 학계에서도 새로운 쟁점으로 떠올랐다는 겁니다. 중국 내 일부 학자들은 한국의 민주적 절차가 사회적 안정성을 위협하지 않는 사례로 보고 이를 분석하기 시작했다고 전해졌는데 중국 정부는 이러한 논의 자체가 달갑지 않은 상황입니다. 학계에서 이런 논의가 커질 경우 체제 비판적 담론이 지식인과 전문가들에게 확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중국은 중앙정부가 국가 전반을 강력히 통제하지만 지방정부는 현지의 행정, 경제, 사회 문제를 실질적으로 관리하는 책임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 둔화, 인구 문제, 지역 불만 등 지방 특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독립적 판단을 내릴 필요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 침체로 지방정부의 주요 수입원이었던 토지 판매 수익이 급감하며 지방정부의 재정 상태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재정 부족으로 인해 사회복지, 공공서비스 등 주민들을 위한 지원이 축소되면서 지역 주민의 불만이 지방정부로 집중되고 있는데 중앙정부의 세금 정책에 따라 수익의 상당 부분을 중앙에 상납하고 재정적으로 중앙에 의존해 돌파구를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국에서는 지방자치단체가 지역 주민의 요구를 대변하고 중앙정부와 협력하면서도 독립적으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 지방정부 관리들은 한국 사례를 참고하며 중앙의 지나친 개입이 아닌 독립적 정책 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극심한 경제난으로 청년과 시민들은 물론이고 정부 내적으로도 갈등이 커져가는데 한국의 탄핵 소식은 중국의 지방과 중앙 간의 긴장, 경제적 난항, 청년들과 시민들의 체제 불만 등 중국 내부의 불만을 폭발시키는 시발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한국에선 시민들의 촛불 집회가 진행되며 앞으로 그 크기를 더욱 불릴 전망입니다. 탄핵 여론이 압도적인 상황인데 만약 한국이 두 번째 탄핵으로 또 다른 변화를 맞이하게 된다면 중국은 통제를 강화하며 기존 체제를 유지할지 아니면 개혁과 변화를 통해 장기적 안정성을 추구할 것인지 훨씬 커다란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한국 정세에 중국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